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누구를 사용하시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세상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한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사용하십니다. 이거 오늘날 또 똑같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깨우치는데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핍박이에요. 쉽게 말해서 타락한 그리스도인을 정결한 그리스도인으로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핍박입니다. 근데 그 핍박의 대상은 누굽니까? 우리죠. 핍박의 주체는 누굽니까? 세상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리스도인으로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시대가 전 세계적으로 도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깨우치고 정결하게 되죠. 하나님은 이걸 이 목적을 위해서 반드시 이방을 들어서 쓰십니다.